하위 목 디스크일 수도 있다는 얘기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디스크? 설마 안 된다. 디스크 그런 건 안 된다. 아, 밀배라서 목을 탈 거예요. 운동이요. 운동 좋지. 해야지. 운동? 아예 해야죠. 운동? 아, 물론이지. 운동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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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 pulldown이요? 그게 뭐임? Lat pulldown이 뭐야? 근데 디스크 권위자 선생님이 어차피 자일이 된다 함. 진짜로? 디스크가 자일이 된다고? 디스크가 어떻게 자일이 되냐? 지가 알아서 붙어 다시? 난 디스크를 근데 잘 몰라서 걸려본 적도 없고. 이게 아무래도 내 왼쪽 키보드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그래요? 그거 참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어, 건강에 관련해서 얘기하다가 얻게 된 뜻밖의 좋은 소식이군요. 어, 보통은 이제 <laughs> 무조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하고 뭐, 예, 굉장히 거추장스러워졌는데 간만에 어, 기쁜 소식. 아, 아. 바른 자세? 나 그렇게 나쁜 자세가 아닌데? 저 허리도 별로 그렇게 많이 안 구부정하게 있어요. 허리 펴고 있어요 거의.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긴장해 있으면 근육이 짧아져요. 크크크 스트레칭 충분히 해주시고 모니터랑 책상 환경 조정해보세요. 저는 정비사라 직업병 땜시 헬스하고 한의원 정형외과 자주 갑니다. 유유.
스트레칭? 나 스트레칭 열심히 하는데. 에이씨. 술 담배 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늦게 주무시지 마시고 운동하시고 항상 즐거운 마음 가지시고 화내지 마시고 고기 밀가루 드시지 마시고 매운 거 짠 거 드시지 마시고 고기 드시지 마시고. 그 와중에 왜 고기는 두 번 먹지 말래? 뭐야? 아니 이거 안 하고 살 수가 있냐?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야? <laughs> 아무것도 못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가만히 그냥 올바른 자세 유지해서 앉아만 있어야 되네.
하, 인생. 아, 이래서 진짜 병원을 가야 되는 건 맞는데 병원 가면 다 저 얘기만 하고. 아, 아. 뭐 운동 열심히 해야지 뭐. 음. 닉네임이 그따위님 감사합니다. 음. 모니터랑 책상 조정도 좀 많이 해놓은 상태라 이게 지금 베스트이긴 해요. 그러니까 나 되게 올바른 자세긴 해. 뭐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올바른 자세입니다. 배랑 책상이랑 거의 붙어있고 책상을 완전 앞으로 당겨가지고 허리 좀 일자로 유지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아 모르겠다. 이게 맨날 이러니까 지금. 아 근데 타르코프 때문인 것 같은데. 아 인정하기 싫으나 이거 타르코프 할 때 이게 지금 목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뭐 물론 배그도 마찬가지긴 한데 긴장감은 일단 그 게임이 더 오래 한 판 할 때마다 유지돼서 한 똑같이 한 판 한다 치면 배그 삼십 분, 그거 삼십 분이면 배그는 지금은 긴장 안 하고 있잖아. 파밍하고 아무도 없는데 내가 오니까. 근데 그건 들어가자마자부터 삼십 분 동안 계속 긴장하고 있어야 돼서.
자세 흐트러지면 옆에서 잔소리해주는 기가체드 도입이 시급.
기가 체드가 뭐야? 그게 뭐야? 거기서 들어봤는데 좀 틀딱 같나요? 근데 여기 괜찮아요. 어차피 틀딱들 많아가지고 다 같이 알, 알 수 있게 좀 알려주세요. 어디서 들어봤는데. 요즘 있는 밈이요. 어? 술 취한 좀비님도 그 실례지만 틀딱 아니셨어요? 어떻게 알아요? 음. 그 그거지. 무슨 뭐 뿌, 뭐 삐뽀 삐뽀 삐 삐뽀 <laughs> 그 그거 얘기하는 거야? 맞아? 나 겉핥기식으로 들은 것 같은데. 삐뽀 삐뽀 뭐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만삐삐야? 어, 그걸 어디서 본 것 같긴 해. 그게 지금 그 기가체드라는 거예요?
옆에서 긍정적인 말을 해주는 상상의 친구를 기가 채더라고요. 그 어디서 나온 건데? 뭐 만화에서 나온 거야? 똑같이 정의를 해주신 거니까 똑같이 위키 긁어 오셨나 보네. 미국 쪽 밈이에요. 아, 그래? 그거 하면서 뭐 영어 섞어서 하는 거 아니야? 뭐 하, 하, 조심히 하라고 맨, 뭐 했다 했다고 뭐 보이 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뭐 이런 밈 설명이 좀 아재 같다고요? 뭐 어쩌겠어요. 음. 뭐 세대가 그런 걸 어떡하겠어요. 뭐 사실인데. 나약한 소리하고 징징대면 따끔하게 좋은 말 해주는 밈이라고? 그럼 그, 그 삐삐인가 뭐 뽀삐인가 그거는 왜 나오는 거야? 그것도 이제 하는 멘트인 거야? 뭐 삐리삐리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너무 그 씹틀탁처럼 계속 캐묻네. 이해가 잘 안 돼서요. 아, 그냥 아 이걸 받아들이고 그냥 수용하고 <laughs> 하면 되는데 아 이해가 잘 안 돼서요. 아, 이건 뭐 어떡하겠어. 틀딱인걸. 이해가 잘 안 돼. 이해시켜주셈. 음. 그냥 그렇게 하는 거임? 그게 다임? 채드가 영미권에서 엄친아 잘난 사람 이런 걸 통칭하는 이름이고, 근데 기가를 붙여서 기가 지니처럼 기계화 시켜가지고 그거를 하는 건가? 뭐 그런 거지. 하, 어렵네요. 그냥 마라탕후루가 <laughs> 차라리 나은데. 차라리 마라탕후루가 나은 것 같은데? 어렵네. 음, 기가 빨리는데요? 어휴, 뭔지 모르겠다. 설정까지 있어? 이백삼 미터, 이백삼 센티미터에 구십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진 가상의 인물이야? 아하. 삐삐? 만삐삐? 마지막으로 그러면 씹틀탁 질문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왜 만삐삐예요? 만삐삐는 뭔데? 음.
기가체드 거기 있어? 하고 부르면 상상의 친구 기가체드가 of course 퓨피피 이런 식으로 대답함.
기가차드에 대해 알아보자. 기가차드는 크리스타 수드말리스라는 사진작가가 보디빌더 오인의 이상적인 부분을 모아서 만든 캐릭터다. 그래서 기가차드는 상남자 중에 상남자를 뜻하는 단어다. 원래는 타인을 조롱하려고 쓰여졌지만 완벽한 상남자는 못난 사람을 비웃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현재는 타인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밈으로 사용 중이다.
아, 그냥 삐삐구나.
미국에서는 이십삼 년쯤에 유행을 했었고 삐삐은 누군가를 지칭하는 뜻으로 이해하면 된다. 효모가 판치는 인터넷에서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밈이라는 거네요.
삐삐. 음...
좋은 현상 같아요.
음... 아, 감사합니다. 뭐야, 어디 갔어? 그런 의미가 깊은 뜻이 음... 긍정적으로 쓰이는 거네? 뭐 좋네요. 원래는 보통 뭐만 하면 이제 비난 조롱이 섞인 <laughs> 그게 많은데 음 좋은 밈이네. 어렵다 어려워. 아유 씨. 뭐야, 어떻게까지 어디 어디까지 다 이거 언제까지 따라가야 되는 거야 이거? 계속 계속 따라가야 되는 거겠지? 어렵네요. 마라탕후루가 그리워질 줄은 몰랐네요. 음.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습니다. 삼 페이지 가야 된다. 근데 서클이 이거 밀백 아니셔도 되겠는데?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계속 이 일을 하다 보면 계속 부딪혀야 되거든요. 계속 또 뭐가 나올 거고 계속 계속 들릴 거거든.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가 없음. 어쩔 수가 없는 거임. 그리고 내가 막 싫고 이런 건 아닙니다. 또 저런 게 재밌어요 저도. 근데 이제 한 번씩 이런 게 자연 흡수가 안 되는 과정들이 있는데 이러면 아 씨발 도태되고 있나? 나 이렇게 틀딱 그냥 꼰대 가는 건가? 이런 생각 들어서 체득하려고 노라, 노력하는 거지 계속. 음, 아니면 아니면 뭔 소리 하는지 모르는데 그냥 저 어린 놈들이 그 자꾸 이렇게 하는 걸로 그냥 놀림 당하는 거야. 어, 그냥 놀림 당하는 거야 모르고 그냥. 그래서 알아야 돼. 아, 목을 있다. 다행이다. 음, 어쩔 수 없음.
알아놔야 돼. 뭐 몰라도 전혀 뭐 무방합니다. 음. 안다고 해서 엄청나게 득될 건 없지만 성격이죠. 저는 뭐 모르고 당하기 싫다 이거지 뭐. 어? 누가 나한테 표삐삐 너 오늘 치킨 뭐 먹었지? 힘을 내 man. Happy happy chicken hour 뭐 이래버리면 이게 뭐지? 놀리는 건가? 니 뭐라 그랬냐? 이랬는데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럼 이제 뻘쭘해지고 사이 안 좋아지고 음, 나만 뻘쭘해지는 거지. 그것도 몰라 표삐삐 이래버리면 할 말이 없다는 거야. 음. 이제 잘 안다고요? 잘 아는 건가 이게? 이게 잘 아는 건가? 모르겠네. 뭐 한두 개가 아니니까 이런 게. 뭐 형님들은 굳이 아실 필요 없습니다. 예예예. 예. 아실 필요까지는 없으시고 저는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 것이니까요. 왜 이렇게 낮냐? 이거 뭐 이렇게 불안하게 나냐? 고도가 낮아서, 고도가 지금 너무 낮아서 그런가? <clears throat> 쭉 가입시다. <clears throat> 괜찮아 딩딩딩이 유행 중. 아 근데 그, 그런 거 너무 좀 약간 듣기 싫어. 뭔가 뭔가 듣기 싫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요 정도로 마무리하자. 요 정도 선에서 끝내자. 뭘 괜찮아 딩딩딩 뭐야 그게. 아, 음. 살 수는 있는 거냐고요? 붕대에 여섯 장 있으니까 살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좀 아끼는 중. 우리 것을 애용합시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왜 이렇게 아프죠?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스로틀을 좀 당겨볼까? 어? 어? 표삐삐 힘내! 넌 할 수 있을 거야! 이제 좀 가까워져서 덜 아플걸? 드링크라도 한 개 더 먹어.
들어가지잖아. 거리별 데미지라. 아, 겁나게 아프네. 놀래라. 아, 어쩔 수 없이 속도를 좀 냈습니다. 기름 다 쓰고 들어가네. 에이, 아까운네 기름. 표비비 힘을 내. 넌 세이브할 수 있을 거야. You alive. 어, 쉣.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쉣. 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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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Far away, far away, 표비비. 아, 이게 어디로 뭘 하나 잡아야. 오케이, 발견. 야, 몇 대를 맞아야 돼? 와, 네 대 맞춘 거 아니야? 네 대 맞춘 거 같은데. 와, 더럽게 안 좋네. 이게 술을 왜 쓰냐 이럴 거면. 씨. 뭐야, 여기 있는 거야 애들? 니가 너무 유리하잖아. 치사하게 거기서. 아, 잠깐만, 너무 따가워요. 어? 그 와중에 한 명 더 있나 보네 위에. 어디에서 쏘는 거야? 밑에서 쏘는 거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에 잡았나? 어디에 있는 거 잡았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거 맞나? 저 버기 있는데? 얘는 눈치 깠네. 내가 위에 쏘는 거 알고 각 안 주네. 거기 맞는데 버기가 거기로 감. 아, 저 버기가 누가 지금 들어간 거야? Oh my god. 안 보이는데? 어, 저기 뭐 하나 뛰어다닌다.
와우! 그럴 줄 알았어. 표삐삐 넌 해낼 줄 알았어. 근데 여기 하나 더 오고 있었거든? 해안가 라인에? 어... 그만 내려가가지고 시체 뜯어 먹어야 되는데. 서클 한번 더 바뀌는 거 보고 갈까? 요 라인에 뭐 하나 더 갔는데? 걔 어디가? 아, 저기 있다. 발견. 나이스. 좋아. 그럼 저쪽 다 내꺼. 안 된다. 왜 이렇게 꼬라박아? 어... 집 쪽 엔딩이네? 그냥 집에 내릴까? 여기 굳이 뭐 여기서부터 가야 되냐? 빡세게? 육생. 고도 좀 더 올리고. 아까비. 나이스. 개피였구나. 내가 너무 다 정리해주는 기분인데. 저기 판자에 막 십사 있다잉. 이제 최대한 고도 올려서 서클 바뀌는 타이밍에 맞춰서 하늘에서 낙하산 피고 표삐삐 하다 보면 서클 바뀌니까 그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최고점에서 내려서. 근데 시간이 안 되는구나. 여기 지붕 가야겠는데 그냥? 네 명이 다 어디 있는 거야? 지붕이 맞아? 너무 위험하지 않아?
안에 있는 거지? 내 뒤쪽은 다행히 없는 것 같다. What? 저 집에도 사람 있네. 얘가 누굴 잡은겨? 초밥집에 한 명씩 있고 하나가 어디 있냐? 하나 저 화장실에 딱 막혀 있나? 어? 저기 술탄이 계속 터지네. 아, 저기 있네. 쟤 하나, 초밥집 하나씩. 구상 몇 개? 두 개? 아, 이거 나, 나도 가야 되는데. 여기도 in circle이긴 하네. 앞에. 얘가 문제인데. 쟤 in circle이에요? 잠깐만, 얘가 차로 가는 건 nice. 얘 왜 안 나옴? 흐. 경박사 떴네? 저기 last? 니 in circle이가? 가자! 치킨 가자! 표피피! 넌 할 수 있을 거야. Yes, I can do!
기가 채도 내가 해냈어. 그래, 역시 넌 할 줄 알았어. 표피피 치킨 I can do. 아, good. Nice하고요. 어, 첫판 치킨. 첫판이 아닌가? 에, 치킨을 먹었으니까 치, 치킨이 첫판이 월요병 극복하는 첫판 치킨 성공. Nice합니다. 좋았습니다. Good. 음. 아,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죠. 목 디스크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나의 어깨 걸림부터 시작해서 목 디스크 갔다가 갑자기 어, 기가체드, 표삐삐, 치킨. 음, 기적적인 한 판이었습니다. Good. 스르륵으로 하늘에서 애들 좀 많이 잡았다 이번 판. 음. 좋았고요. 그 삐삐가 아니고요. 예, 삐삐예요, 삐삐. 예. 아닙니다. 뭐 마음대로 하세요. 뭐 형님도 뭐 어떻게 그렇게까지 자세히 알겠어. 뭐 뭐야 저거.
삐삐.
잠깐만요. 이게 뭐가 이게 뭐가 이게 그러니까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뭐지? 아까 내가 뭐 저 크기 설정하다가 뭘 잘못 눌렀나 본데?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글러먹은 댕댕님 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너무 고맙습니다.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표삐삐 차 치킨 축구한다고 만원 후원은 고맙습니다. 드래그 거꾸로 아까 전에 했던 것 같다. 맞아. 뭐가 이상하게 되긴 했는데 그게 반대로 되는 거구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가 얘가 한 네 대 맞았던 애지. 자, 이게 풀피거든요. 한번 봅시다. 한 대. 뭔데 어디 맞았는데 피가 저밖에 안 달았어 방금? 두 대. 저기 따개 위에서 쏜 줄 알고. 세 대, 네 대. 와 씨. 스르륵이 이게 거리별 데미지가 감소되면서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저기에 세 명이나 있었네. 여기 두 명이 아니라, 여기 두 명 끝이 아니라 여기도 하나 있어가지고 에스알 계속 쐈구나 나를. 얘가 쐈네. 네가 그거를 맞출 실력이 아닌 것처럼.
하는 건 거의 흡사 봇인데 짜다리 뭐 킬이 없어가지고 뭐 신고만 한번 눌러, 눌러볼게요. 이 맞은 애들 시점을 한번 또 보자면 얘는 인지를 했죠. 인지를 해서 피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언제까지 피할 수 없다 해서 이제 맞대응하였으나 아, 가만히 있어주면 나야 고맙지. 나야 고맙지. 얘도 뭐 요리조리 잘 피하던 그런 적이었고요. 둥글게 둥글게 하였지만 나 제 시야에 다 들어와 있었습니다. 얘는 어디서 한 대 맞았다, 그지? 이거 왜 이래, 스코프 왜 이래. 막 십사가 아마 때렸을 거야. 여기 판자, 여기 초밥집에서 쏘던 애거든? 맞았던 애거든? 이 집안에 있는 애가 어 좀 그 이제 그게 느껴집니다. 발소리만 들어도 얘가 좀 하는 애인지 뭔지 느껴지거든요. 근데 좀 자신감 없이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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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가지고 다니는 소리가 들렸었어요. 발소리가 계속. 그래서 아, 내 친구는 좀 해볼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했었고, 뭐 결국 얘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죠. 마지막 적도 뭐 얘 뻔했죠. 집안에 들어가 있거나 뭐 공간 활용했으면 되는데 저한테 삼 인칭으로 계속 각 줘가지고 제가 뭐 좀 쉽사리 수류탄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또 기가 막히게 또 이런 건 안 놓치지 나는. 난 안 놓치지. 타이밍 기가 막히게 던졌지. 이야, 이게 여기에서 터졌네 딱. 철판과 경계선으로 그냥 옵사이드 선 살짝 이렇게 딱 괜찮아지면서 옵사이드 안 걸리고 딱 죽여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좋았습니다.